음.
나 여기 좀 꺼졌어.
어, 여기를, 응.
광대 밑에 약간 하면 예쁠 것 같아. 음.
사실 뭐,
그래, 사실 여기가 거울이 잘 안 보여서 혼자 하기 되게 힘든 부분이거든.
어. 이 언니가 셀프로 하는 무서운 언니거든.
그러니까 여기는 안 보이니까 혼자 못 하겠어.
<laughs> 맞아.
여기는 되는데 그래서 내가 여기를 못 하고 있는 거야.
맞아, 맞아.
음, 그리고 지금 여기도 이마랑 사실 되게 예쁜데 여기 약간 튀어나와 있긴 하거든요.
응. 응.
그래서 살짝 이런 식으로 줄이면 좀 더 얼굴 작아보여요.
응.
그리고 이제 이런 얼굴 가진 분들이 여기 광대 밑에 넣자고 하면 제일 많이 놀라는 게 뭐냐면, 아, 얼굴 커질 것 같다고.
커진다고. 어, <laughs> 커진다고.
근데 그게 아니고, 어, 모든 이제 우리가 보는 건 상대적인 거거든요.
아니거든.
그래서 여기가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가 꺼진 거잖아요. 그래서 오히려 여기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게 되면은 오히려 더 부드럽고 얼굴 작아 보이고요.
응.
그리고 이제 여기 길이 약간 짧거든요.
어.
그래서 턱은 약간 있어 보이는 게 광대가 살짝 있는 편이니까 여기를 약간 이렇게 보강해 주는 게 상대적으로 좀 작아 보이죠.
응.
음, 그리고 심하, 심하진 않는데 여기 쬐끄맣게 수두 자국 하나 있거든요. 이런 것들도 필러로, 어, 약간 교정할 수 있어요.
어, 그거 하자.
그래서 그런 것도, 음,
아프겠다. 흉터 밑에 하는 건 아파.
턱뿐만이 아니고 여기 약간 좀 들어간 거 있지.
응.
맞아.
맞아. 나 여기 좀
음.
어,
꺼졌어.
광대 밑에 약간 하면 예쁠 것 같아.
여기를, 응.
저희가 아까 여기 광대 밑에 꺼진 이 부위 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쪽 하고요. 우리 부산 언니가 반쪽하고 이렇게 반반 이런 식으로.
누가 더 아프게 하는지 내가 냉정하게 얘기해 줄 거야.
<laughs> 여기는 뭐 위험한 구조물도 없어요. 그래서 시술하시는 분이나 뭐 받으시는 분이, 분이나 뭐 크게 걱정할 건 없는 부분이고요. 이쪽 먼저 하겠습니다. 따끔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. 아픈가요?
아니요.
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누르기. 멍이 들면 안 돼요. 그래서 누르는 거.
멍 들어도 돼요.
지금 여기는 필러 시술 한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덜 꺼져 보이고 여기는 안 한 부분이에요. 그래서 좀 많이 꺼져 보이죠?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런 식으로 차이가 있어요. 저희가 잘 참는 게 아니고 진짜 별로 안 아파요.
저 원래 아픈 거 되게 못 참아요.
턱은, 어, 정중앙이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코끝하고요, 입끝하고 이마 끝하고 이렇게 마음속에 가상의 선을 정해요. 그런 다음에 내가 해야 될 자리를 정하고 따끔. 필러가 턱끝 같은 데 하면 처음에 좀 만져지거든요. 근데 그 부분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. 나중에 너무 좋아지고요.
어때요?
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참 재밌죠?
다.
우리 별언니는 지금 여기 광대 밑에 꺼진 이 부분하고요. 그리고 턱끝 쬐끔했어요. 턱끝 쬐끔하고, 그리고 본인이 셀프로 입술을 했는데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이쪽에 덜 들어갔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를 약간 했고 훨씬 더 이렇게 부드러운 얼굴 됐고요. 그래서 이제 필러가 꼭 이렇게 코만 만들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여러 군데 할 수 있다.
음.
이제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, 받아보니까 어땠어요?
음, 이게 부산 언니가 아픈 걸 제일 못 참고 저도 사실 아픈 걸 진짜 못 참거든요.
음.
그래서 미간 보톡스, 턱 보톡스 혼자 놓는데 혼자 놓으면서 막 소리 질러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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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<laughs> 이러면서 논단 말이야. 그럼 우리 직원들이 원장님! <laughs> 근데 이거는 진짜 그렇게 안 아파요. 그냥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프다고 느끼는 게 무서운 게 더 클 것 같아. 그래서 사실 나는 그래서 필러 시술할 때 환자분이랑 좀 계속 말을 해, 시술하면서. 그냥 이렇게 편하게 막 얘기하면서 하면 환자분도 그냥 어, 끝났어요. 그냥 이러고 일어나시는.